말의 무게를 알면 업이 가벼워집니다. 말의 무게를 알면 업이 가벼워지는 이유는 말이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고 그 마음이 곧 업의 방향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가벼운 말, 상처 주는 말, 부정적인 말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흐려지고 업은 무거워지며 좋은 인연과 기회까지 멀어져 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업을 짓는 첫걸음이다.
말을 조심하고 따뜻한 말을 선택하기 시작하면 마음은 맑아지고 관계는 부드러워지며 가던 길도 자연스럽게 평온해지기 시작합니다. 말의 무게를 아는 순간부터 내가 짓는 업은 가벼운 방향으로 바뀌고 삶은 더 밝은 흐름을 향해 흘러갑니다. 지금 말의 무게를 생각하고 있다면 당신의 업은 이미 가벼워지고 있습니다.